당 진영 인사들이 하는 말을 가끔 들으면요, 왜 이렇게 조폭이 떠오르는지 모르겠습니다. 왜 조폭 두목이요, 본인 밑에 있는 사람한테 그 힘없는 사람 괴롭히고 폭력 행사하는 그 장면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야, 왜 이렇게 세게 하냐, 살살해라, 뭐 이런 얘기하는 모습들 우리가 영화나 티비에서 참 볼 수 있는데, 김민석이 하는 말이 딱 그런 행동을 떠오르게 하거든요. 김민석 총리 이렇게 얘기합니다. 공무원들이 지금 내란조사 티에프 때문에 반발하고 있고 공포에 휩싸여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자 오래 끌지도 전선을 확대하지도 마라 라고 지금 당부했다라고 합니다. 아니, 전 이해가 안 되는 게요. 마흔아홉 개 부처 전부처를 대상으로 그리고 칠십오만 명 공무원을 대상으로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데 전선을 확대하지 말아라? 여기에서 더 확대할 전선은 도대체 뭡니까? 이미 전선 다 확대해서 조사를 하면서 마치 자신은 그러한 의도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 사람, 조폭 두목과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리고요. 모두를 적으로 삼겠다는 의도가 없었다라는 발언도 합니다. 어느 누구도요, 지금 공무원 조직에 있는 모든 사람을 적으로 돌리려고 하는 의도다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이재명 정부의 내란 조사 티에프를 보면서요, 자기 사람 지금 골라내겠다. 그러니까 우리 사람으로만 공무원 조직을 꾸려나가겠다라는 의도로 풀이하지 모든 공무원을 적으로 돌리겠다라고 풀이하는 사람이 없습니다. 왜 본인 마음대로 해석하는지 모르겠고요. 또 하나는요, 애당초에 내란 관여자라 볼 수 있는 이들은 매우 소수의 윗선이다 라고 얘기합니다. 아니, 그렇게 소수의 윗선이면요, 지금 내란 특검이 운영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내란 특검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조사를 왜 그럼, 왜 소수 윗선밖에 되지 않는데 이 전 공무원을 대상으로 업무용 피씨, 개인 휴대전화까지 탈탈 털겠다라고 하는 건지.